참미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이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주님의 영원하신 구원 업적과 거룩한 순교자들 승리 두고서 마땅한 찬미 노래 불러드리며, 즐거운 마음으로 노래하리다. 그들은 성교회의 원로이시고 전투에 승리하신 장군이시며 하늘의 군궐안의 병사이시고 이 세상 비추시는 빛이시로다. 세상의 온갖 폭력 눌러 이기고 고통의 육신형벌 없신역이며 성스러운 죽음으로 지름길 찾아 영원히 찬란한 빛 누리시도다. 분노의 이성 잃은 형리 손에서 거룩한 선열 쏟아 바치신 목숨 영생의 은총 입어 경고한 마음 무엇이 꺾을 소냐 고결한 절개 생명을 받쳐드린 경고한 믿음 믿음의 뿌리 박은 항구한 희생, 주님을 흠모하는 완전한 사랑, 이 세상 군주들을 이겨냈도다. 아버지 크신 영광 드러내시고, 성령의 지시 따라 순교하시니, 성자도 그들 함께 기뻐하시고, 하늘은 기쁨으로 채워졌도다. 우리의 구세주여, 강구하오니 기도에 잠겨 있는 우리 이끄사 순교자 반열 안에 들게 하시고, 세세에 그들 함께 있게 하소서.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로다. 알렐루야. 이스라엘의 목자시여, 들어주소서. 요셉을 양떼처럼 이끄시는 님이여, 캐루빔 위에 좌정하시는 님이여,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소서, 에브라임, 베냐민, 문하세 앞에서 권능을 떨치시며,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옵소서, 하느님 우리에게 힘을 도로 주시고, 부드러운 얼굴을 보여주소서, 우리가 당장 살아나리이다. 만군의 주 하느님이여, 언제까지 당신은 진노하시리이까? 당신 백성의 기도를 뿌리치시리이까? 당신은 그에게 눈물의 빵을 먹이시고 싫도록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이웃에게 우리를 시비거리로 만드셨으니. 원수들이 우리를 비웃나이다. 만군의 주 하느님, 우리 힘을 도로 주시고 부드러운 얼굴을 보여 주소서. 우리가 당장 살아나리이다. 당신은 이집트에서 포도나무를 가져다가 이방인을 내쫓으시고 심어 주셨나이다. 몸소 흙을 골라 주시니. 땅 가득히 뿌리가 내렸나이다. 산과 산이 그 그늘에 덮이우고, 하늘스런 체두루스들이 그 가지들에 덮이었나이다. 그 가지들 바닥까지 뻗어 있었고, 도단한 그 줄기 강까지 뻗었었건만, 당신은 어찌하여 그 울타리를 부수시어, 길 가는 사람마다 따먹게 하셨나이까.숲 속의 도야지가 휩쓸게 하시고 들짐승이 먹어내게 하시나이까.망군의 주 하느님 돌아오소서.하늘로서 구버보사 살펴주소서.비오니 포도밭을 찾아오소서. 지켜주소서 당신의 오른손이 심어주신 줄기를 당신 위해 실이 해주신 그 가지를 불을 지르고 그것을 베어낸 자들 진노하시는 당신 앞에서 죽어 없게 하시고 당신의 오른손쪽 사나이 위에는 당신 위해 굳세게 하신 그 사람 위에는 당신의 손이 있게 하소서, 다시는 당신 곁을 떠나지 않으오리니, 우리를 살려주소서, 당신 이름을 기리오리다. 망군의주 하느님, 우리 힘을 도로주시고, 부드러운 얼굴을 보여주소서, 우리가 당장 살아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로다. 알렐루야! 너희는 기뻐하며 구세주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알렐루야! 주여 당신께 감사드리오니 한때 나에게 노하셨으나 이제는 그 노여움을 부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나이다. 진정 하느님은 나의 구원이시기에 내가 당신을 의지하오니 무서울 것이 없나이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로소이다. 너희는 기뻐하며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그날 너희는 이렇게 감사의 노래를 부르리라. 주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외쳐 부르라. 그가 하신 큰 일을 만민에게 알리고 그 높으신 이름을 잊지 않게 하라. 그가 큰 일을 하셨으니 그를 찬양하고. 이를 온 세상에 알리라.수도시오나 기뻐하며 외쳐라.너희가 기릴 뿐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시로다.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너희는 기뻐하며 구세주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알렐루야. 주께서는 우리에게 알곡의 진미를 먹여주셨도다. 알렐루야 우리 힘 하느님을 기꺼이 찬양하라. 야곱의 하느님을 소리 높여 기리라. 풍악을 울려라 북두를 쳐라. 현금에 맞추어 비파소리 곱게. 초승의 한보름에 우리네 축제일에 너희는 우렁차게 나팔을 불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법이로다. 야곱의 하느님의 명이시로다. 이집트 땅에서 나가실제 요셉에게 내리신 법이시로다. 전에는 모르던 말씀 나는 들었나니 등찜지던 그의 어깨를 내가 풀어서 채롱들던 그의 손도 풀리었도다. 공경 중에 내가 부르짖을 때 나는 너를 구하여 주었노라. 벼락치는 구름 속에서 내게 응답하였고, 무리바의 물터에서 너를 시험하였노라. 듣거라 내 백성아, 타이르려 하노니, 이스라엘아 내 말을 들으려무나, 다른 나라 신을 모시지 말라. 뜨내기신에게 절 하지 말라. 나는 너희 주 하느님이로라. 이집트 땅에서 너를 끌어냈나니? 너 한껏 내 입을 벌려 보라. 나는 곧그 입을 채워 주리라. 그러나 내 백성은 말을 안 들었기에 이스라엘은 나에게 복종하지 않았기에 고집센 그 마음을 내버려 두어. 제 뜻대로 거닐게 하였었노라. 내 백성이 내 말을 들었었던들, 이스라엘이 나의 길을 걸었었던들, 내 당장 그의 적을 꺾었으리라. 내 손을 돌이켜서 그 원수를 쳤으리라. 그를 미워하는 자들이 그에게 아첨하며, 그들의 시우는 영영 펴지 못했으리라. 나는 내 백성에게 알곡의 진미를 먹여주고, 바위 틈의 석청으로 배불렸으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께서는 우리에게 알곡의 진미를 먹여주셨도다. 할렐루야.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곧 하느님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자녀는 누구나 다 세상을 이겨냅니다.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길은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께서 하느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머리 위에 영원한 즐거움이 있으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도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그들의 머리 위에 영원한 즐거움이 있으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성인들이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당신들이 받을 상이 하늘에 마련되어 있도다. 알렐루야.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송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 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시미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시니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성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죄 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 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 과 같이, 이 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인 들 이여 기뻐 하고 즐거워 하라. 당신 들이 받을 상이 하늘 에 마련 되어있 도다. 알렐루야. 하느 님의 말씀 때문에 죽임 을 당한 순교 자들 과 함께 성 실한 증인 이신 우리 구세주 를 찬미 하며 기도 합시다. 주께서 당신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성부께 바치셨나이다. 당신의 순교자들이 신앙을 증거하기 위하여 자원하여 죽임을 당하였사오니, 주여 우리에게 참된 마음의 자유를 주소서, 주께서 당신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성부께 바치셨나이다. 당신의 순교자들이 피를 흘리면서까지 신앙을 고백하였사오니, 주여, 우리에게 순수하고 굳은 신앙을 주소서, 주께서 당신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성부께 바치셨나이다. 당신의 순교자들이 십자가를 지고 당신을 따라사오니 주여, 우리도 일생의 고통을 굳세게 참아받게 하소서, 주께서 당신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성부께 바치셨나이다. 당신의 순교자들이 어린 양의 피로 자기 옷을 씻었사오니 주여 우리로 하여금 세속과 육신의 온갖 욕을 이기게 하소서. 주께서 당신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성부께 바치셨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인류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느님, 이 땅에서 하느님의 백성을 선택하시어 오묘한 방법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복된 윤지충 파오로와 동료 순교자들의 영광스러운 신앙 고백으로 하느님의 백성을 자라게 하셨으니, 저희도 몸과 마음을 다해 복음을 따라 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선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